일단 우리 집 근처에 폐건물이 많아서 자주 가봤는데 귀신은 보지 못했다. 난 귀신도 무서워하지 않거든. 그냥 얌전히 무섭다고 생각할 뿐이지. 하지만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그런 일을 겪었다고 해서 진짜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줄게. 이 친구는 폐건물 탐험을 좋아해서 자주 다녔는데 어느 날 하나의 건물에 들어가서 지하실 쪽으로 갔다. 그런데 갈수록 불이 망가져 있어서 점점 어두워졌다. 그래서 손전등을 꺼냈는데 그 순간부터 뭐라고 가만히 있는 것 같지 않았다고 한다. 한참을 걷다 보니 갑자기 앞쪽에서 누가 걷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려왔다고 해. 하지만 그 친구는 그냥 호기심에 더 앞으로 갔다. 그리고 결국 지하실 끝에 다다랐는데 거기서 뭐라고 못한 형체가 나타났다고. 대굴대굴 구르는 듯한 이상한 모습에 그것 때문에 그 친구는 뒤로 물러서며 제법 무서워하는 모습이었단다. 그리고 귀가 하얗게 되는 대신 귀에 때가 많이 들어왔다고. 나도 이야기 듣자마자 굉장히 무서워했던 기억이 나. 어쨌든 그 친구는 무사히 돌아왔지만 그 이후로는 건물 상황과 지하실 상황을 꼭 확인하고 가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한다. 이렇게 무서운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우리의 호기심은 끝이 없구나. 폐건물이나 유적 장소에 대해선 이제 좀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할 일도 있겠지. 그게 안전한 거니까. 응, 그럼 시작해볼게. 예전에 나는 친구와 함께 병원에 갔었어. 그때 나는 고약을 먹은 상태였고 그 친구는 누나랑 같이 병원에 와서 병원 내부를 탐험하고 있었어. 그런데 나중에 병원 직원들이 친구들을 다 쫓아내고 병원 내부를 닫았대. 그 이유는 매년마다 동일한 시간에 병원 중심부에 들어가는 흑기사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어. 그리고 그 흑기사들은 병원에 있는 모든 인간을 죽이는 악마들이었어. 근데 친구들은 그런 것을 몰랐고 난 고약 때문에 미쳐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내게 말해준 것도 기억이 안 나. 하지만 어느 순간 그들은 질투심이 생기고 나와 친구들을 죽이려고 공격해왔어. 나는 내 몸을 동원해 그들과 싸웠는데 그들은 너무나도 강했고 결국 나는 죽음을 맞이했어. 그리고 나는 그날부터 이상한 꿈을 꾸었던 것 같아. 그 꿈에서는 병원이 나타났고 나는 그 병원을 끝없이 돌아다녔어. 나는 그 꿈에서 느꼈던 공포감 때문에 숨이 멎을 것 같았어. 그리고 나는 어느 순간 깨어났어. 그러고 보니 나는 여전히 병원 안에 있었고 나와 친구들은 흑기사들과 싸우며 살아남았어. 그리고 그 순간 내 몸 에너지가 차오르는 것을 느꼈어. 그렇게 나는 싸움을 이긴 후 나와 친구들은 병원 밖으로 나왔어. 그리고 우리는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갈 생각도 못하고 소문을 내며 달아났어. 그리고 그 이후로 그 병원은 아무도 방문하지 않는 고요한 곳이 되었어. 나는 예전에 병원에서 야간 근무를 하다가 무서운 일을 겪었어. 그때는 약속된 시간보다 조금 늦게 출근한 거였는데 이미 다른 스태프들은 다 근무를 시작한 상태였지. 그래서 나는 일단 내 동료들이 있는 방향으로 가보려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헤매고 있었어. 그러던 중에 머지 먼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는데 나는 그 소리를 따라갔어. 거리가 조금 멀었지만 정말 부서지는 소리였어. 그래서 나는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성큼성큼 걸어갔고 드디어 내가 그 소리의 원인을 발견했어. 그곳에서는 큰 헬륨통이 떨어져서 소리를 내고 있었어. 그 통은 아는 사람만이 다룰 수 있는 전문적인 장비였어. 일단 나는 그 통을 꺼내보려고 했는데 그런데 그 통이 움직이던 게 자꾸 떠올랐어. 그래서 나는 그곳에서 나가려고 했는데 입구에서 약간의 소동이 있었어. 내가 들어가기 전에 거실 쪽 방에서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어. 갑자기 문이 열렸다는 듯이 옆방에 잠시 머물다가 그곳에서 발견된 아이 같은 존재로 대화를 시작했어. 그 아이는 나의 일하는 병원이 지옥처럼 보인다고 말해줬고 긴장되어 있던 내가 그 자리에서 빨리 나왔어. 그 순간에 생각이 들었는데 그 아이는 이미 10년 전에 죽었던 이웃집 어린이였어. 그리고 난 그 뒤로 또한 이상한 일도 없이 근무를 이어나갔지만 그때의 경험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 내가 이 근처에서 일하고 있을 때 한 번 병원 복도에서 무서운 일이 일어났어. 내가 일하는 부서 옆 복도에는 어린이 수술실이 있었는데 어떤 아이가 그 수술실에서 목숨을 잃은 경우였어. 그 다음날 저녁 시간대에 나는 다시 병원에 가야 했는데 그때마다 난 기분이 나빴어. 병원 문을 열고 들어서면 그 순간부터 나는 이상한 느낌에 시달렸어. 마치 내가 무언가를 지켜보고 있거나 내가 무시무시한 것들에 둘러싸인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복도를 지나다가 그 어린이 수술실 앞에 선 그림자를 보았어. 그것은 딱 한순간 나타나고 그 다음에는 곧장 사라져버렸어. 그것은 실제로 무엇인가를 나타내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어. 하지만 나는 그 그림자를 보고 나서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았어. 이렇게 나는 몇 번이고 그 복도를 걷다가 그 그림자를 봤어. 그리고 내가 더 이상 그 기분을 참아낼 수 없을 때 그 그림자를 보는 것 대신에 복도를 돌아가면서 갈색 유리창으로 가려 해봤어. 그러나 갈색 유리창이 나에게 편안함을 주진 않았어. 그 녀석을 보는 순간 나는 그루트처럼 더러워진 버섯이 다리에 붙어 있었던 것처럼 느껴졌어. 내가 걷는 소리가 나면 그 그림자는 다시 나타나서 나를 따라오곤 했어. 이것이 나의 생각이 아닌지 아니면 정말로 복도 위에 숨어있는 무언가가 있는 건지는 알 수 없었어. 결국 그 그림자를 보게 되는 것은 나에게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병원의 어느 지점에선가 그 아이의 영혼이 아직 걷는 중이거나 미완성의 일이 끝나지 않아서 계속해서 복도를 돌아다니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어. 나는 이제는 그 그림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의 영혼이 어디에서든 평화롭게 쉴 수 있기를 기도할 뿐이야. 오늘은 병원에서 일어난 무서운 일이 있었어. 나는 응급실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였어. 그런데 오늘은 정말 혼란스러웠어. 아침 일찍부터 환자들이 몰려왔어. 그러던 중에 응급 환자가 들어왔어. 그 환자는 정말 위급한 상황이었어. 그래서 바로 의사들이 대처하려고 하던 중에 갑자기 문이 열렸어. 문이 열리는 것은 일상적인 일이지만 그때 문이 열리면서 짜증이 나는 소리가 들려왔어. 그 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와서 저희들마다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어. 문은 굉장히 강제로 열렸고 그 소리는 계속해서 들리며 병원 안에서는 유독한 분위기가 흐르기 시작했어. 그리고 갑자기 문 밖에서 수상한 인물이 등장했어. 그 인물은 외국인이었어. 그리고 말도 못하는 것 같았어. 그때부터 우리들은 초조해졌어. 그런데 그 인물은 더 이상 기우같이 움직이지 않았어. 그때 우리는 그 인물이 어디서 살게 되는지 알아내려고 했어. 그 인물을 대하는데 너무나도 경계심이 커져서 미안해하기도 했어. 제일 무서운 일은 그 인물이 들어온 이후로 모든 직원들이 혼란스러워졌다는 것이었어. 무엇보다 의료진들이 마치 철창을 열어놓은 쥐처럼 달아나려던 순간 그 인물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이었어. 우리는 그 인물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 인물을 대하는 불안한 순간들과 경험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무섭고 두려웠어. 막상 그 인물이 어디서 왔는지 정확하게 알아내지 못한 채로 그 인물은 다시 사라졌어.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건강에 조심해야겠다는 생각도 계속해서 들고 나는 더 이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라고 있어. 정말 무섭고 두려웠던 경험이었어. 이야, 진짜 무서운 일이 있었는데 이거 들으면 설레이면서도 무서울 거야. 한번 내가 일하는 병원에서는 진료실이 새로 생겼었는데 이게 정말 불꽃을 내는 거야. 그래서 진료실에서는 늘 냄새가 나서 환자들이 불편해했거든. 어느 날 내가 야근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아무도 없는데 인상을 남긴 아기 우유통이 문 밖에 있었어. 그래서 나는 당황해서 화석의 느낌 같았는데 내부를 확인하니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았어. 하지만 며칠 후 환자 중 한 명이 진료실에서 약을 받고 나가려고 했는데 문 손잡이에 뭔가 이상한 게 있었어. 그래서 병원 유지보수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뭐라고 물어봤어. 그런데 유지보수 담당자가 대답한 말이 정말 기억에 남았어. 그건 문 밖에서 본다고 그걸 지나치며 봤을 때는 양호해 보이는데 문 안에서 본 건 말이지. 우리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세상에는 멍청한 게 하나 더 있다든가 해서 그래도 주의해야 해. 나는 그걸 듣고서 정말 당황했어. 그런데 환자들은 다른 일을 이야기하더라도 이 진료실에서는 늘 불편해하고 쪽팔려서 뭐라 못하는 상황이라 내가 무서운 이야기를 들어줬어. 그러던 어느 날 다른 병원에서 일하던 친구가 내 병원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한 뒤에 이 병원 진료실 무시무시한 우물 처진 곳 같은 건 뭐냐라고 얘기를 했어. 나는 정말 당황스러웠어. 그리고 나는 내가 심각한 상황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 그러기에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었어. 내가 외면하고 살게 되는 일에 있어서 세상에는 정말 끝없는 기만이 있어. 어릴 적에 나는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다. 그곳은 정말 무서웠다. 병원의 분위기와 낯선 사람들 그리고 이상한 소리들이 고착하게 느껴졌다. 그날 수술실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절차가 필요했다. 먼저 나를 대신하여 동의서에 서명해야 했다. 꽉 막힌 가슴에서 꺼내는 한마디 응이 내 유일한 대답이었다. 그리고 이것저것 검사를 받은 후 나는 마침내 수술실로 들어갔다. 그곳은 진짜 대규모 영화 촬영장 같았다. 거대한 불빛과 대형 장비들 그리고 여럿 있던 의사들과 간호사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나는 당황해서 어떤 말을 꺼낼 수도 없었다. 그저 침대에 누운 채 의료진들이 내 주변을 돌아다니는 것만 봤다. 그들의 긴장된 미소와 주변 분위기는 나를 살짝 무서웠다. 그때 갑자기 나의 주신통이 시작되었다.
마치 가시가 내 몸 안에서 움직이는 것 같아서 나는 불안감을 느끼면서도 견딜 수 없었다. 의사들은 이런 내 느껴짐을 알아차린 것 같던데 그들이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나를 덮치는 것 같았다. 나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다. 그 후로는 기억이 없다. 어느새 잠에서 깨어들면 이제 수술은 끝나고 모든 것이 끝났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리고 언제나 향유가 깊게 흐르는 병실에서 나는 예상외로 건강해지고 병원에서의 무서움은 다 충분히 극복한 것 같아 보이지만 수술실에서의 나는 그저 육체일 뿐이었다. 그때 내 마음속에는 불안한 느껴짐과 충격이 남아 있었다. 언니가 날 도와줄 수 없대. 언니 잠들기 전에 하루 일과를 다 털어놓고 오늘도 배짱이 불끈한 하루였단다. 다음 달에 퇴사하겠다고 언니에게 다짐하는 순간 언니가 귓속말로 나에게 유라야, 야간 근무 때 떠올랐던 무서운 경험 이야기 들어볼래? 라고 물어봤어. 나는 무서운 이야기에 밤에 길게 한 심호흡을 한 후 말했어. 그 당시 나는 1년차 신입 간호사로 병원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언니도 생각하실 테지만 야간 근무는 정말 힘든 일이야. 모든 환자들이 가족 없이 혼자 있었고 불빛이 어둠을 밀어내지 못해 객실마다 어두웠어. 나는 그 장면이 편견이지만 무얼 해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 어느 날 환자 중 한 명이 급하게 수술을 받아야 했어. 수술실에서 야간조를 나설 듯 병원장님께서 직접 저를 일할 수 있다 이야기하셨어. 내가 당시 모습에 보면 망설이며 있었던 것 같은데 언니가 대체 뭐가 그렇게 서둘러야 했길래 라는 말이 나에게 떠올랐어. 그때 나는 병원장님의 말에 따라 급하게 수술실로 달려갔지. 처음에는 재빨리 대처해서 수술을 끝마무리했으니 설령 야간이라도 치명적인 일은 생기지 않았다고 생각했어. 그렇지만 그 밤 수술실의 문이 나 자신을 제외하고 아무도 몰래 들어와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어. 처음에는 무표정한 인테리어뿐이라 그저 내 생각과 다른 느낌을 받았을 뿐이었지만 뒤늦게 어쩌면 그때 사실 악마성 마귀가 들어왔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더라고. 이제는 슬프게도 그 병원에서 일하는 게 사는 게 아닐 수월한 지점까지 다다랐어. 그동안 생각했던 대로 퇴사를 하기로 했는데 그날 밤 일로 살 인생이 한 줌 사라졌다 해도 거언일까 다시는 그런 상황에 놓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은 그날 밤 내 인생에서 머무르고 있어. 어제 그날 저는 병원에서 야간 근무를 했어. 그런데 밤중쯤에 갑자기 긴급 환자가 들어왔어. 그 치료를 하기 위해 분당 야간 근무를 하는 병원 여러 곳에서 의사와 간호사들이 모여들었어. 그런데 그 환자의 상태가 너무 복잡해서 저희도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엄청난 힘든 시간을 보냈어. 시간이 흘러도 그 환자의 상태가 나아지질 않았어. 그래서 저희들도 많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 환자의 가족들은 더욱더 심각한 상황이었어. 그들은 눈물을 흘리면서도 계속해서 의사들에게 물어보았어. 그러면서 저희들의 정신적인 부담은 점점 커져갔어. 그런데 그 환자의 가족 중 한 명이 이상한 거 보였어. 너무 이상해 보여서 저희들이 서로 소리도 못 내고 인상을 챙기면서 지켜보았어. 그리고 그 환자의 가족 중 한 명이 갑자기 급히 병원 밖으로 나가더라고. 저희들은 그것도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때부터 모든 게 이상하게 느껴졌어. 그들은 차갑고 무서운 느낌을 주더라고.
이런 느낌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 같아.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그 환자는 결국 위험한 상황에서 살아남지 못했어. 그때 우리들은 너무나도 충격적인 충격을 받았고 병원에서 나와서 집으로 가며 그날 일어난 일들에 대해 고민하게 됐어. 정말로 이러한 일들이 현실 세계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이 무서워지게 됐어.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랄 뿐이야. 이야기를 할게. 이건 진짜 무서운 실화야. 나는 전에 한 병원에서 근무했었는데 그 병원에서 한 번 일어난 일이야. 그 병원은 꽤나 오래된 건물이고 이야기를 할 때는 추운 겨울이었어. 어느 날 밤 환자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 난 의사들과 함께 그 환자가 있는 병실로 갔어. 그리고 나는 그 시체를 처음으로 봤을 때 너무 놀랐어. 그 시체는 정말로 녹색이 되어가고 피부는 찢어지고 쑥스러우며 이마에는 대전 모양의 절대적인 상처가 있었어. 말해봐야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하지만 나는 이 부분이 최악이 아니라고 생각해. 우리가 시체를 조사하던 중에 내가 목격한 것 중에 가장 무서운 경우가 일어났어. 난 그 작업에 집중하다가 시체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것을 보았던 거야. 손가락이 계속해서 움직이는 것을 볼 때 나는 눈을 믿을 수 없었어. 시체가 살아난 것 같았어. 하지만 다행히도 그 시체는 다시 죽었어. 그리고 나와 몇 명의 의사들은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그것을 다루었어. 뭐랄까 그저 걸어가면 되는 길을 굳이 산수를 넘어서 가볍게 이동하는 것과 같았어. 지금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서 다행이야. 하지만 그 경험은 내게 남아있는 동안에도 언제든지 떠오를 것 같아. 진짜 무서운 경험이었지. 잘 들어. 이야기가 좀 길 것 같은데 괜찮겠지. 그래서 어제야 나는 근무하는 병원에서 야간 근무를 하고 있었어. 그때 환자 불러서 응급실로 가야 했는데 정말 무섭고 놀라웠어. 그 환자는 중국 거주자였는데 중국어를 못해서 통역이 필요했어. 그래서 우리 엄청 급하게 중국어 통역사를 부르고 대처했지. 근데 그 환자의 상태가 점점 악화됐어. 숨쉬기도 어렵고 혈압도 계속 떨어지고 혼수 상태에 빠지기 직전이었어. 우리는 하던 작업을 멈추고 긴급 치료를 시작했어. 하지만 그제서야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어. 그냥 불안한 기분이 들었어. 나중에 알고 보니 그 환자가 건강한지 확인하는 검사를 받기 위해 중국에서 왔을 때 악용당한 것이 드러났더라고. 그래서 그 환자를 다시 확인하고 대처하다 보니 그 환자의 발의 향기가 갑자기 바뀌었어. 그걸 느낀 순간 우리는 바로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 그 결과 우리는 그 환자를 격리실로 옮기고 바이오 안전수칙에 따라 처리하고 긴급 치료를 마쳤어. 그렇게 해서 그 환자는 살아남았어. 근데 이 일 때문에 나는 정말 놀랐어. 응급 상황이 꼭 그렇지 않더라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 그리고 이렇게 함께 대처했던 동료들을 믿고 다시 일할 수 있게 되었어. 그럼 이게 내가 경험한 무서운 실화야. 근데 너무 길어서 끝까지 들을 수 있을까? 와줘서 고마워. 지하 주차장에서 있었던 무서운 실화에 대해 이야기할게. 내가 작년에 경험한 일이야. 그날은 정말 추운 겨울날이었어. 나는 친구랑 병원에서 약속이 있어서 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려고 했어. 그런데 병원 주차장에 들어가서 지하 주차장에 내 차를 주차하려고 했을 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 물론 나는 무슨 생각 없이 지하 주차장에 내 차를 주차했어. 그런데 나가려고 했을 땐 내 차 열쇠가 없어서 검색을 해봤지만 차 열쇠가 어디에도 없었어. 내가 당황스러워하며 차가 없어진 것을 의심하며 주변을 둘러보던 중에 갑자기 누군가 나의 어깨를 툭 두드렸어. 나는 몸을 돌려보니 그곳에는 나와 함께 주차장을 나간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어. 내가 다시 차를 찾으러 가려고 돌아서려고 했을 때 나를 따라오는 느낌이 들었어. 참을 수 없이 뒤를 돌아보니 나를 따라오던 누군가가 있었어. 하지만 그 누군가는 인간의 모습이 아니었어. 이상하게 변형되어서 내게 다가와서 의미도 없는 소리를 내던 일이 벌어졌어. 그 무서운 경험이 끝이 나고 나는 누군가에게 쫓기며 지하 주차장을 돌아다니고 있었던 그 공포를 이제는 잊을 수 없어. 이제는 절대로 지하 주차장에 다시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후 긴 얘기인데 무섭지 않았어. 이야기 좀 해줄게. 내가 이번에 들은 이야기는 참 무서워서 끙끙 앓고 있어. 어제 내가 속한 지역 한 병원에서 일어난 일이야. 그 병원에서는 환자들의 양호한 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 하지만 어제는 그 모든 노력도 무색하게 됐어. 특별히 나이가 많으신 할아버지 하나가 돌아가시는 사건이 일어났거든. 그 할아버지는 귀족하신 분이셨어. 그러나 알고 보니 건강 이상이 있으셨던 것 같아. 그래서 그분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어. 그리고 그날은 그분의 가족들도 모두 모여서 그분을 부모님처럼 사랑했어. 그런데 이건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할아버지의 상태가 점점 나빠지더니 갑자기 사망했어. 그때는 그의 가족들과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의료진들의 심정은 참 어두웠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분의 가족들은 충격과 슬픔에 휩싸인 채로 나가셨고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역시 충격과 슬픔뿐이었어. 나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 그렇지 않다면 이 정도로 하고 싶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 정말 너무나 슬프고 끔찍해. 앞으로는 보다 더 신중하게 치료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해. 이야기 좀 들려드릴게. 나는 예전에 중환자실에 들어갔었어. 그 당시 나는 천식과 폐렴으로 인해 많은 고통을 겪고 있었어. 그래서 급하게 병원에 입원을 했지. 그런데 중환자실에서 지내는 건 아주 무서운 일이었어. 그곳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굉장히 불안한 기분이 들었어. 병실 안에서 집도 못 가고 다른 사람들이 24시간 관찰해야 함도 무서웠지. 그래도 내가 지내던 병실은 상당히 조용했어. 하지만 한밤중 갑자기 내 병실 문이 열렸어. 내가 누구를 기다리는지 모르겠어. 그러다가 불쾌한 냄새가 나더라. 그리고 문이 다시 닫힐 때 내 침대 옆에 누군가가 서 있는 걸 느꼈어. 그 순간 나는 확실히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 그건 정말 끔찍한 일이었지. 그 다음날 나는 기분이 좋지 않았어. 머리도 아파왔고 몸도 너무 힘들었어. 하지만 하루 종일 파란 하늘과 밝은 태양을 바라보며 계속해서 의지를 다섰지. 끝으로 그 고역 중에 나는 이제 병원을 정말 원하지 않아. 그러니까 모두가 건강하게 지내길 바래. 이것이 내 원소다. 나는 예전에 폐병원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정말 무섭고 끔찍한 경험이 있었다. 그때는 환자들을 모두 옮겨서 집중치료실을 청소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전체 환풍기 소리가 급격히 작아지더니 그만 멈췄다. 걱정되어 제 모든 힘을 다해 전원을 끄고 다시 켜보았지만 아무 이상도 없어 보였다. 하지만 그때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규칙적으로 발생하는 뚜렷한 방향성이 있는 그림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청소 중에 미끄러져 다쳤는지 생각했다. 하지만 그림자는 점점 커져 보이며 사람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았다. 어쩌면 내 눈이 잘못 보는 것일까 하지만 이렇게 뚜렷한 그림자들이 나타나는 것은 순전히 내 눈이 아닌 뭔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였다. 어느 순간부터는 속도가 빨라지더니 그림자들이 목소리를 내며 울 때마다 나의 눈앞에 떠있는 악마의 모습에서 튀어나오는 침대 죽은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나무나 묘지와 같은 모든 곳의 귀신들이 슬슬 보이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 귀신들을 저주하는 사람의 모습이 하얗게 뜨는 것이었다. 그 얼굴은 참으로 고통스러웠다. 어쨌든 이런 일들은 계속 일어나기 시작했고 나는 그걸 억누를 수 없어 지쳐 간호실에 들어갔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 쉬고 있었는데 침대 가운데에 있는 시계가 보여서 어디쯤인지 확인해 보려고 건드렸다. 그런데 금방 정지됐다. 원래는 이런 작은 일로 흥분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때는 정말 무서웠다. 내 마음은 긴장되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는 계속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때까지도 정신이 부서지게 고통스러울 것 같았다. 다음날 메디컬 스태프들이 집중치료실에 왔다. 그들은 난감한 표정으로 전체 시설에 대한 메모를 제출했다. 그 내용 모두 예전에 저주받은 사람들이 혼자서 계속 nothing하고 있다고 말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들은 그래서 조용히 수술실로 물러갔다. 내가 벌써 졸리고 지금 막 생긴 걱정이니까 다 질렀겠지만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도 우리 위에 계속 있다는 사실은 정말 무섭다. 그리고 귀신들도 각자의 이유가 있었겠지만 이렇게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면 내가 수화비가 돼야 알지도 모른다. 내가 이야기해줄 게 잔뜩 있다고. 다 아는 것 같지만 나는 폐병원 동아리에 들어있었다는 걸 알지. 이 동아리는 입원 환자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풀어주고 위로하는 것이 목적이었어. 어쩌면 너네도 겨울나기 같은 활동 이름을 떠올릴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동아리에서는 좀 더 유쾌하고 활기찬 분위기에서 활동을 했어. 그런데 어느 날 우리가 할 일이 뭐 없어서 병원의 지하실을 돌아다녔다. 그러다가 갑자기 창고 같은 곳에 들어가는 문을 보게 됐어. 뭐가 그렇게 흥미롭게 느껴졌는지 난 그 문을 열지 않고는 못 나왔어. 그러나 입구로 돌아가는 길이 잃어버렸어. 커다란 창고 같은 곳 속에 갇혀있다는 게 무섭게 느껴졌어. 그래서 나는 바로 동료들에게 SOS 메시지를 보냈어. 그리고 30분 정도 후에 염탐이라는 동료가 창고를 발견해서 우리를 구출해줬어. 추석 특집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이런 일도 있었지. 다들 경험해봤겠지만 이런 일이 우리에게 닥치게 되면 무서울 뿐만 아니라 극도의 불안감이 주도합니다. 인생은 그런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자신을 감추고 도망치는 것은 아니다. 나의 경우에는 사람이 없어서 망설임 없이 조금 더 강한 분위기로 동료와 같이 일을 해나가고자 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언제나 스스로를 높여주어야 한다는 것을 느꼈어. 그래서 지금도 의미 있는 추억으로 남아있고 시간이 지나도 텅 빈 창고에 갇혀있는 나의 모습을 생각하면 무섭기도 하지만 동시에 미소 지을 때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저런 경험을 하더라도 우리 안에서 용기와 희망을 찾아보자. 어느 날 나는 병원에 있었다. 병원 입구에는 구구절절한 사람들이 줄지어 있었다. 내가 왔던 이유는 친구의 부탁으로 이곳에서 앉아 진단 서류를 기다리는 것이었다. 그러던 중 갑작스럽게 병원 복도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제대로 된 울음소리가 아니라 형편없이 울어대는 소리였다. 처음에는 그냥 넘겼지만 소리가 점점 커져간다. 무슨 먼지였는지 그 소리가 자꾸 내 귀에 걸리고 불안감이 생겼다. 안타깝게도 그 소리는 갑작스럽게 내 앞에 지나쳐갔다. 나는 혼자서는 그게 무엇인지 알아내지 못하고 있었다. 왠지 그 소리는 병원 내부에서 온 것 같았다. 하지만 이는 내 생각일 뿐이었다. 결국 나는 진단 서류를 받고 병원에서 나오기로 했다. 문 밖으로 나선 나는 이상한 빛이 나는 것을 보았다. 그마저도 내 생각으로 지워버릴 수 없는 기분이 들고 당혹스러웠다. 결과적으로 그 소리는 내 옆 지날 땐 퍼져 흘러갔고 그대로 사라져버렸다. 그러나 그 소리는 여전히 나에게 남아있었고 언제나 나를 괴롭혔다. 이곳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깨달았다. 이날부터 그 이후로는 병원에 자주 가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이런 마치 진짜로 있던 일 같지 않나요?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 나는 가족들과 함께 병원에 갔을 때 항상 불안했다. 병원 내부는 늘 차가운 분위기였고 계단과 복도를 걸어갈 때마다 이상한 소리와 냄새가 물씬 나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병원에서 가장 무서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날 나는 할머니와 함께 병원에 방문했었다. 할머니는 휠체어에 앉아 이동을 하기 때문에 나도 그녀와 함께 휠체어에 올라타 항상 둘 다 불안했다. 그런데 그날은 평소와는 달랐다. 휠체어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였다. 그리고 휠체어가 날렵하게 움직임으로써 나를 무서운 상황으로 이끌었다. 휠체어가 병원의 긴 복도를 따라 이동할 때 나는 이상한 느낌을 계속해서 느꼈다. 휠체어를 밀고 있는 할머니도 느낀 것 같은데 그녀는 저렇게 이따금 떠 있는 것일 뿐이라며 내려놓지 않았다. 그런데 갑자기 휠체어가 멈추었다. 나는 공포에 질려 말도 못했다. 그리고 그때 휠체어에서 누군가가 나에게 말을 걸었다. 나는 손끝부터 발끝까지 전신이 가릴 썼다. 그 순간 나는 얼마나 무서운 상황에서 처한지 깨달았다. 나는 그 사람이 저주가 된 것이라고 생각하며 눈치를 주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내 당황스러운 반응을 알아차리고 더욱 괴롭히려는 듯 더 많은 말을 했다. 당시 나는 휠체어에서 바로 내려내려고 했지만 할머니는 나를 다시 휠체어에 넣으려고 했다. 나는 아무리 소리쳐도 할머니는 말을 안 들었다. 그리고 결국 나는 할머니를 먼저 데리고 휠체어를 뒤로 밀며 그쪽으로부터 도망치는 수밖에 없었다. 그날 이후 나는 병원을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했다. 그리고 얼마 후 나는 우리 가족이 병원을 방문하는 일이 거의 없어졌다. 그래서 오랫동안 병원이라는 곳 자체가 나에게 무서웠다. 그리고 지금도 가끔 병원을 가면 그날의 기억이 자꾸 떠오른다. 어릴 때 병원에 들린 적이 있었는데 간호사 아저씨 한 분이 진짜 무서웠어. 환자들이 아프게 울어대는 걸 보면서도 계속해서 차분하게 일해내는데 그게 더 무섭더라고. 그림같이 얼굴도 착실하고 맨날 잠옷 같은 옷만 입고 다니고 어차피 환자들이 다 눈 감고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침착한 건지 이해를 못했어. 그리고 환자들 병실에서 간호사 아저씨가 말하는 내용도 가끔 무서웠어. 어디까지 봤어 너도 이제 도망쳐볼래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 본 적도 있었는데 그때는 내가 들려서 들은 건 아닌가 생각하고 넘기긴 했어. 하지만 그 이후로는 그만 가고 싶은 심정이 더욱 커졌어. 나중에 알고 보니 그 간호사 아저씨는 멋진 일을 많이 해냈어. 하지만 그의 외모와 행동 하나만으로는 무서웠다는 건 사실이야. 그래서 나는 언젠가는 그 간호사 아저씨와 만날 수 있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지만 그래도 지금은 그게 좀 더 이른 일이 아닐까 싶어. 저는 한 번 병원에서 야간 수술을 받았었는데 그때 경험한 것이 너무 무서웠어요. 당시에 저는 쓰러져서 발목을 다쳤는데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바로 응급수술을 받아야 했어요. 그래서 밤중에 급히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이미 너무나 많은 환자들이 대기 중이었어요. 그때 저는 뒤늦게 깨달았는데 야간 수술을 받는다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다는 것이었어요. 왜냐면 의료진도 피로해져 있을 수 있고 의료과실이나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수술 대기실에서 기다리면서 인상 깊은 일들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한 남자가 수술 후에 불어온 풍선을 볼 때마다 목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리고 환자들이 대기실에서 일구며 지내는 모습이 너무 슬펐어요. 결국 제 차례가 되어서 수술을 받을 때에는 제가 내면적으로 너무나 놀라서 눈을 못 떼고 있었어요. 그때 의사님께서도 너무 무섭지 마세요라고 말씀해 주셔서 좀 더 안정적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수술이 끝나고부터는 저에게 상당한 퇴원 기간이 필요했어요. 내내 수술 후 유지되는 통증과 입원 생활이 제게 처음이었던 것들 때문이죠. 이제는 그때의 경험을 돌이켜보면서 야간 수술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깊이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늘 의료진들이 수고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이번처럼 전혀 예기치 못하게 다친 증상이 있으면 최대한 빨리 병원을 찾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나는 예전에 일하던 병원에서 무서운 일을 겪었다. 밤마다 비명소리가 들렸는데 처음에는 그냥 환자분들이 아프거나 불안해하는 소리인 줄 알았다. 그래서 나는 그냥 지나쳤다. 하지만 나중에는 점점 더 커지는 소리와 함께 비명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나는 진짜 무서운 일을 겪었다. 내가 일이 끝나고 병원을 나오려고 문을 열었을 때 내가 보기에는 그저 낯선 환자 한 명이 있었다. 그러나 그와 눈을 마주치자 나는 깜짝 놀랐다. 그의 눈동자가 빛나며 그가 날 쏘는 시선은 너무나 무서웠다. 이때부터 나는 매일 밤 병원에 가는 것이 힘들어졌다. 어느 날 나와 같은 문제로 고민하는 동료들끼리 이야기를 나눴다. 그리고 그들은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모두들 지금도 남아있는 환자 한 명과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환자는 모두들 초음파라고 불렀다.
이후로도 그 비명소리는 끊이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이제 다른 병원에서 일하고 있다. 그리고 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지만 그 병원에서 일한 동안에는 그 환자에 대한 공식적인 선언이나 이유는 전혀 듣지 못했다. 그래서 그 병원에서는 그 환자의 이야기가 하나하나 불안스러운 실화로 전해지고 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잠깐씩 얘기하니까 또 다른 이야기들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어쨌든 되도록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길.